안녕하세요. 리포터 이선민입니다. 아, 오늘은 마리면 영승마을에 취우령제가 열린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한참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네. 어머, 너무 예뻐요. 옷걸음도. 아, 오늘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나오셨어요?
네. 네, 선화공주 취우령 제 지낸다고 이쁘게 했어요.
네. <laughs> 그러시군요.
예쁘게 봐주세요.
먼저 본 제례에 앞서서 선화공주를 추념하고 넋을 달래는 살풀이 공연이 있겠습니다. 박명자 선생님의 살풀이 무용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반갑습니다. 취우령 제례위원장 강철희입니다. 어느덧 선화공주 추념하는 취우령제가 올해로 구 회를 맞았습니다.
관인인 추급 제집사 입치 배이
안내자는 축과 제집사를 배위로 인도하세요.
간수 세수
축과 제집사는 손을 씻고 닦으세요. 대비와 대독을 하십시오.
너무 특이해요. 마을에서 이렇게 제 지낸 거 처음 봤는데
관인인 흥감
탐험가는 안내에 따라 절을 두 번 하시고 참여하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입배로 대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
축은 퇴비를 초헌관에게 주십시오.
총간 집회 헌배 수추
초헌관은 퇴비를 받아 헌패하시고 축에게 주십시오.
지우령 선화공주 보기 누대만세.
인예 선화공주 신의전.
안내자는 아헌관을 신의전으로 인도하세요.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이죠? 과거로 거슬러 올라간 것 같습니다.
공작 이작 수 종간.
좌집사 봉작은 장은을 종원관에게 드리세요. 안내자는 삼원관을 배위로 모시고 나오세요. 참여자 여러분들께서는 자리가 불편한 관계로 일어나시어 입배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 성, 갱신. 또.
제집사는 폐비와 위패를 다 드세요.
다음은 집례가 절을 두 번 하겠습니다.
대배,
안내에 따라 절을 두 번 하고 일어나세요.
배, 어. 이상으로 제육 회 취우령 제례인 선화공주 추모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취우령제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이 옛날에 저 내려온 전설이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남하는 분들이 그걸, 그걸 해가지고 그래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아까 취우령제 보면서 너무 신기하게 생각했던 게 제상에 다 생게 있는 거예요, 날개.
네.
그 의미가 뭘까요? 왜?
뭐 저도 이렇게 취우령제를 지내면서 그런 의문을 가졌었는데 어르신들한테 여쭤보니 옛날부터 원래 제사를 지내던 방법은 지금처럼 불을 이용한 그런 음식이 아니고 생식으로서 전부 다 어, 음식을 준비를 하고 어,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내고 원래는 임금들만 제사를 지내던 그런 행사를 이렇게 시대가 변하고 또 뭐 세상이 바뀌면서 지금의 이런 제사 형태가 됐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고기도 날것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는 좀 독특한 의미가 있어요.
음, 음,
그 피냄새가 나야 귀신들이 온다는 같은 이야기 때문에 지금도 서원 제사라든지 이런 제를 지낼 때는 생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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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취우령제 끝까지 지켜봤는데요. 어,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어, 그런데 취우령제가 딱 끝나고 나서 이렇게 비가 오는 게 <laughs> 진짜 선화공주님이 <laughs> 비를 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었고요. 리포터 이선민이었습니다.